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아멘. 이제 열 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한 가지 재앙, 즉 장자의 죽음에 대한 재앙을 남겨둔 채 경고의 메시지를 하고 있는 메시지의 내용입니다. 그 내용 앞에 오늘 본문의 삼 절을 보면 모세가 위대하게 보이도록 구별하셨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올 때에 그들이 많은 것들을 가지고 나올 수 있는 은혜, 즉 이제는 애굽과 구별되어지는, 애굽과는 애굽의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의 삶을 살아가는 그와 같은 모습을 보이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위대하게 보인 이유는 그가 보였던 놀라운 기적과 표적 때문입니다. 이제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을 남겨두었다면 그 이전까지는 무려 아홉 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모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사람들은 그를 통해 하나님을 보았다기보다는 그 자체, 즉 모세 자체만으로도 위대한 사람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신을 무너뜨리고 놀라운 재앙을 일으킬 뿐만 아니라 그 재앙을 다시 소멸시켜버리는 이 모세를 보면서 그가 얼마나 놀라운 사람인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를 그들, 애굽 사람들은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모세가 특별한 장소에서 특별한 모습으로 자신만의 공간에서, 공간에서 자신만의 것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모여있던 그곳에서 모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에게 있던 그 재앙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네 번째 재앙부터는 일어나지 않게 됩니다. 즉 함께 있는 공간에서 구별된 모습으로 그들에게 놀라운 힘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우리들 또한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다. 우리는 거룩이라는 단어를 너무나 많이 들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거룩을 종종 오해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뭔가 세상 사람들과는 분리되어져야 하는 그러한 착각 속에서 잘못된 일들을 종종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과 분리되어질 수 없습니다. 만약 세상과 분리되어 우리들만의 리그, 우리들만의 공간 안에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단순히 우리 안에서 뭔가 잘하고 끝내버리는 어리석음을 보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끼리 열심으로 사는 모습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만 특별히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처음 사람을 만드셨을 때 그 사람을 보시기에 좋았더라 말씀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은 이 땅의 모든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꼭 우리만 특별히 선택되어진 것처럼 착각하고 우리들만의 리그 안에서, 즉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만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려고 하고 그곳에서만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는 어리석은 생각에 빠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끼리 열심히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을 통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원하십니다. 즉, 우리의 삶이 우리들끼리 열심히 되어서는 안 됩니다. 반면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서 열심히 살아야 된다고 생각하다 보니 우리가 세상 속에 살면서 그들과 비슷해지거나 그들의 방법이나 그들의 모습처럼 살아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세속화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세상 사람들처럼 된 것을, 된 것으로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 그들과 같은 방법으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있지만 그들과 같은 목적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지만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말로는 쉬운데 세상 속에 살다 보면 너무나 어렵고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그 기준이 무엇인지, 또 어떠한 모습이 되어져야 하는지, 무엇을 어떻게 다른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는지 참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모세를 보면 그것에 대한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모세가 애굽 사람들에게 특별하게 보였던 것은, 위대하게 보였던 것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베풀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가 지금 베풀고 있는 모든 능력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고 있는 모세였습니다. 이미 모세는 이전에 자신이 가진 것으로, 세상의 힘으로, 세상의 권력으로, 세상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원하려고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 누구도 모세를 위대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같은 이스라엘 사람들조차 그를 무시하고 또는 그에게 대드는 그와 같은 모습을 모세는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다른 모습, 다른 방법, 구별된 거룩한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은 내가 깨달은 것, 내가 알고 있는 것, 내가 무엇인가 가진 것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인가 어렵다고 생각하고 힘들다고 생각하고 애매모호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말씀대로 나아갈 때 우리는 다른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가 이야기하는 거룩하고 구별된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을 보면 자신만을 위한 삶을 살아갑니다. 개인주의를 넘어서 이기주의에 가까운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그것은 지금 자라나고 있는 젊은 세대의 아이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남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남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자기가 화가 나면 그냥 자기 화대로 많은 사람들을 아무렇게나 행동하고 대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쉬운 말씀을, 내용을 말씀을 보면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 사십이 절 말씀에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나를 때린 자에게 오히려 다른 뺨도 돌려대고 달라고 하는 자에게 거저줄 뿐만 아니라 하나를 달라고 하면 두 개, 세 개도 거뜬히 내어줄 수 있는 그와 같은 모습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있는 이러한 말씀처럼 살아가는 것, 그것이 구별된 모습이며 거룩한 모습인 겁니다. 자녀들을 많이 키워보시고 이제 손자, 손녀들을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요즘 아이들을 키울 때 우리나라에서는 아이들을 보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뭐 세 살, 네 살 때야 말, 말하진 않겠죠. 초등학교만 들어가도 그 아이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뭘까요? 어떤 말을 가장 많이 하실 것 같으세요? 공부입니다. 공부. 공부 좀 해라. 공부 좀 해라. 이제 공부할 때다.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그들에게 원하는 것은 일 등, 좋은 점수, 잘 나오는 점수. 그래서 옆에 있는 나의 친구와 무엇을 하게 만들죠? 경쟁을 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아이들에게 공부를 잘해야 나중에 잘 될 수 있다. 그러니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잘해야 돼. 일 등을 해야 돼. 일 등을 해가지고 오면 좋아하고 성적이 낮아서 등수가 좋지 않으면 싫어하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아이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남들을 섬기고 돕고 베푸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어렸을 때부터 아이들에게 옆에, 아이, 옆에 있는 아이, 같은 반의 아이, 함께 공부하는 아이들을 밟고 올라서야 잘 될 수 있다는 그와 같은 개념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일 등을 해야 잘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는 것이 올바른 모습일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도 점수가 나오지 않은 친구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도 내가 한 만큼 결과가 나오지 않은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최선이 아닌 최고를 자꾸 원하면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남들에게 베푸는 것이 아니라 남들을 밟고 서야 한다는 잘못된 그러한 개인적인 성향들의 이야기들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과연 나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가르치고 무엇을 보여주려고 하는가? 우리 삶에 있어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방법이 아닙니다. 오늘 보신 말씀처럼 함께하는 공동체, 섬기고 내어주고 베풀므로써 세상과는 다른 방법, 구별된 모습, 그 일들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구별은 특별한 능력이나 특별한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대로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도 그들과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그 모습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위대해 보이는 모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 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고, 말씀 앞에 섰을 때 세상 사람들이 보이는 눈이, 아, 정말 저 사람처럼, 저 사람이라면 내가 함께하고 싶고 닮아가고 싶다는 그와 같은 은혜, 정말 뭔가 다르게 보이는 그와 같은 여러분, 그와 같은 축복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바라봅니다. 그동안 세상 가운데에서 살았기에 세상의 방법으로, 세상의 가치관으로, 또 지금도 세상의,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에 많은 것들이 새롭고 힘들고 어려운 줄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서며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고 애쓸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와 같은 모습이 세상과는 구별된 모습, 그들이 세상이 보기에는, 세상의 사람들이 보기에는 위대해 보이는 그와 같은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가 정말 우리가 세상 가운데 빛된 삶, 소금 역할을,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삶이 되어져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